안녕하십니까. BMW 공식 딜러 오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출고 차량은요, BMW X6 40i M 스포츠 패키지 모델, 그 중에서도 색깔만 보면 딱 아실 건데요, 2025년형으로 새로 나온 차량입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외장 컬러 같은 경우에 2025년형부터 적용된 신설 컬러 스카이 스크래퍼 그레이라는 컬러가 장착된 X6 차량이고요. 이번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차량 출고 진행 전에 상담할 때 이 색상을 콕 집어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번 출고 영상 같은 경우에는 작업 전 영상이 따로 없는데요. 왜 그러냐면 작업 전에 차량 검수는 꼼꼼히 진행이 됐고요. 사진이랑 이런 거는 다 남겼는데 고객님 일정상 바로 작업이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어서 바로 작업을 했고요. 그래서 출고장으로 차량 이동하고 나서 어차피 한 번 더 제가 꼼꼼하게 검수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더 다른 영상보다 꼼꼼하게 체크해 보면서 기록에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BMW X6는 굉장히 스타일리시한 준대형 SUV, 쿠페형 타입의 차량입니다. 럭셔리 SUV 사이즈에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그래서 굉장히 큼지막한 포스를 보여주고 있지만 이렇게 스포티한 디자인상에서도 스카이스크래퍼 그레이라는 굉장히 중후하고 세련된 그리고 사이버틱한 컬러가 적용이 되므로 고급스러움과 중후함까지 같이 갖춘 컬러여서 이 컬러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시고요. 저희 고객님도 이 색상 차량을 딱 보고 BMW X6를 구매하셔야겠다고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원래 저희 고객님은 예전부터 계속 수입차를 타셨던 분이신데요. BMW만 빼고 벤츠나 렉서스나 이런 차량을 굉장히 오래 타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X6의 이 신규 컬러인 스카이스크래퍼 그레이 컬러를 보고 BMW를 한번 타봐야 되겠다고 결정을 하셨고요. 법인 운용리스로 비용 처리까지 하면서 아주 좋은 조건으로 출고 진행을 도와드렸습니다. 지금 꼼꼼하게 검수하고 있고요. 이미 작업 전에 제가 한번 더 꼼꼼하게 검수를 한 차량이어서 작업이 다 완료된 그런 상황에 한 번 더 크로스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네 쪽 다 에어서스 장착되어 있고요. 지금 제가 누른 버튼으로 차고가 내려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트렁크에 있는 버튼으로도 원터치로 차고 조절이 가능한 X6, 정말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는 고급 SUV답습니다. 지금 서스펜션 올라오는 것도 보실 수 있었고요. 트렁크도 부드럽게 작동을 잘 합니다. 계속 다른 브랜드를 타셨다가 BMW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실 텐데요. 저희 고객님은 운전의 즐거움도 찾으시고 싶으시고, 그리고 거기에다가 좀 트렌디하고 스포티하지만 고급스러움까지 갖춘 거를 원하셨습니다. 그게 딱 들어맞는 차량이 BMW X6 차량이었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스카이스크래퍼 그레이라는 컬러가 딱 저희 고객님의 니즈에 알맞는 컬러였습니다. 이 색상 또 핫한 이유가 있는데요. 요즘에 국내 테슬라 많이 유행이죠. 테슬라 차량 중에서 퀵실버라고 굉장히 비싼 옵션의 유료 컬러가 있습니다. 퀵실버 같은 느낌의 이런 고급스러운 실버를 느낄 수 있는 스카이스크래퍼 그레이, BMW에서는 추가금 없이 선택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BMW의 도장 실력은 모든 브랜드를 통틀어서라도 깊고 고급스러운 그런 멋은 어느 브랜드의 그런 컬러보다 더 좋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실내 시트는 블랙 시트로 선택하셨어요. 블랙 시트 굉장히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지금 쭉 둘러보면서 기능들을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는 소프트 클로징 작동하는 거를 보여드렸어요. 스카이스크래퍼 그레이와 커피 시트도 잘 어울리지만 블랙 시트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원하시는 고객님은 블랙 시트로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루프도 작동 다 잘 되고요. 차양막이랑 유리 오픈까지 특이 소음 없이 작동 잘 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모든 부품들, 전동으로 움직이는 것들, 그리고 전자장비들 제가 체크할 수 있는 부분들은 꼼꼼하게 체크해드리면서 출고하고 있어요. 실내도 한 바퀴 쭉 둘러보겠습니다. X6급까지 오면 럭셔리 SUV, 그냥 고급스러운 SUV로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도어 트림이나 대시보드 같은 데도 전부 가죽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출고하기 전에 내장재도 제가 한 번 더 꼼꼼히 크로스 체크 해드리고 있고요. 실내 시트도 메리노 고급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최상급의 메리노 시트여서 이런 부분들 다 확인하고 있습니다.
차량 키도 확인해 드리고요. 스마트 키 이렇게 생긴 거 2개 제공을 해드리고 카드 키 하나, 이렇게 해서 총 3개의 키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도 장착해 드릴 건데요. 블랙박스는 BMW 정품 블랙박스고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배선 작업은 이미 BMW 순정 제품으로 모두 작업이 돼서 전시장으로 들어옵니다. 저희는 썬팅 끝나고 나서 이렇게 장착해 드리고요. 보통은 장착해 드리는 걸로 끝나지만 저는 작동 체크와 기본 세팅까지 해드립니다. 왜냐하면 보통 기본 세팅이 상시 녹화가 활성화가 안 되어 있어요. 주차 녹화도 활성화가 안 되어 있고요. 그래서 상시 녹화랑 주차 녹화 활성화 해드리고 이렇게 시동 걸렸을 때 화면 터치할 수 있도록 또 활성화 해드리고요. GPS 지역도 한국으로 세팅해 드립니다. 이렇게 해드리면 딱히 설정할 필요 없이 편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섬세하게 체크해 드리니까 구매하실 때 비엠오프로 선택 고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이렇게 해서 세팅 다 되어 있는 거 확인했고 작동되는 것도 확인 완료했습니다. 저한테 구매하시는 고객님은 특별히 이런 세팅 신경 안 쓰시도록 기본적으로는 제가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surround view로 녹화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는데요. 사고 났을 때 충격 감지가 되면 surround view 카메라로 30초 정도 녹화를 할 수 있습니다. 앞뒤 30초 세팅까지 다 해드리면 안전하게 차량 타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 브랜드를 고민 많이 하셨을 텐데 BMW X6 스카이스크래퍼 그레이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BM오프로였습니다.